이상민! 상민이 한 한쪽이고, 오학년은 저쪽 더 받으시고 놓을 거야. 오케이. 자, 그 다음에 오늘의 하이라이트. 정훈이 형은 내야수 아닌데.
내가 내가
손 안 치우나 니는. 누구야? 자, 이거는 감독님이 좀 고심을 좀 했어. 어, 과연 이 친구가 요번 사 주 동안, 이 주 동안, 아, 이 버티낼까? 아니야, 다를까? 막 입술도 터지고, 손도 터지고, 엉망이더라고. 어? 그래갖고, 결정적으로, 너희도 봤겠지만, 엉엉 한 시간, 한 시간 반 울었다, 아이가. 어? 아이고, 나 진짜 그 우는 게 웃기 죽는 줄 알았다, 진짜. 아, 진짜 진심으로 울더만. 그래서 이거는, 요번에 우리 주말반인데도 불구하고, 어, 동계 참석해서 잘 버티준 박지현! 예, 감사의 인사하고, 한마디 말 잘하더라.
감사합니다. 오늘 받을 수 있는 거는 여러분 덕분입니다.
어?
저게
어, 또 있네.